지난 6월 20일 조선 후기 대표적인 불상 양식을 지닌 순천시 별량면에 소재한 동화사의 목조석가 여래삼불좌상이 보물로 지정된 데 이어 9월 26일 오전 사찰에서 도난당한 문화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이번에 동화사로 다시 돌아온 사찰 문화재는 지난 1992년 3월 대웅전에 봉안해오다 도난당한 석가모니 후불회도와 금강역사상 두 구로 학계에서는 보존 가치가 매우 높은 불교 문화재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9월 26일 오전 9시 무진동 특수 차량에 실려 도난 30여 년 만에 동화사로 돌아온 문화재는 오는 10월 15일 법회 후 불자들과 일반 관람객들에게 공개될 예정입니다. 순천 동화사 성문 주지스님은 이번 도난문화재 환수와 관련해 순천 시민들의 귀중한 문화자산이 사찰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동안 노력해온 관계당국 및 조계종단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. 성문 스님은 현재 동화사가 보유하고 있는 사찰 문화재에 대한 복원 및 정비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환수된 불교 유물과 사찰 문화재들이 순천 시민들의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보존에 더욱 만전을 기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순천 동화사는 이번 도난문화재 환수를 계기로 동화사가 순천 송광사 선암사와 더불어 지역의 명찰이 될 수 있도록 사찰 주변 유휴지에 연꽃단지와 작약정원을 조성하는 등 사찰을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조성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.